경천대로 오세요. 낙동강 제일경 내 사랑 경천대 상주는 내 사랑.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노래와 다채로운 이야기로 함께하는 하윤정의 가요톡톡, 가수이자 노래 강사로 활동 중인 하윤정입니다. 예, 오늘은 음, 새롭게 시작되는 구월 어, 모두의 마음속에 기쁨과 희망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첫 번째 곡으로 패티김 가수의 구월의 노래 함께 하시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구월이 오는 소리 다시 들으면 꽃잎이 피는 소리, 꽃잎이 지는 소리, 가로수에 나무 잎은 무성해도 우리들의 마음엔 낙엽은 지고 쓸쓸한 거리를 지나노라면 어디선가 부르는 듯 당신 생각뿐. 구월이 오는 소리 다시 들으면 사랑이 오는 소리, 사랑이 가는 소리, 남겨준 한마디가 또다시 생각나. 그리움에 젖어도 낙엽은 치고 사랑을 할 때면 그 누구라도 쓸쓸한 거리에서 만나고 싶은가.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상주FM, 어, 애청자님 모두가 예, 또 행복하시기를 또 응원드리면서 인생이 또 소풍 같은 인생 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예, 추가열 가수의 소풍 같은 인생과 김용임 가수의 부초 같은 인생 함께 하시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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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아, 우리네 인생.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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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아, 우리네 인생. 아, 아, 우리네 인생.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 인생이 부초, 부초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이라고들 하죠. 그러나 또 소풍 같은 인생처럼 또 즐겁게 예, 노력하면서 만들어가면서 인생을 즐기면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예, 영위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예, 백 세 시대까지 사시려면은 예, 즐겁고 행복하게 그렇게 사시면 가능하겠죠. 이애란 가수의 백 세 인생 함께 하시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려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또 넘어간다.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또 왔냐고 전해라. 백세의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 오거든 극락왕생 한라를 찾고 있다 전해라. 백오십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려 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아리라 아리라 아라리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가요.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요 애청자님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이렇게 행복하게 꽃길만 걸으시라고 응원드리면서 윤수현 가수의 꽃길 함께 하시겠습니다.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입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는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하윤정의 가요톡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요 인생사가 <laughs> 어, 저승에서 어, 이렇게 보다도 이승에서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 낫다 하잖아요. 어쨌거나 행복한 삶이 되도록 노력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예, 또 카톡에 온 거를 한번 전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구월을 맞이하여 당신께, 구월을 맞이하며 당신께 축복의 편지를 띄웁니다. 내가 전하는 축복의 편지가 당신에게 위로가 되어 희망찬 구월이 되기를. 내가 당신을 위해 드리는 축복의 기도가 상달되어 당신의 마음이 밝아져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기쁨의 구월이 될 수 있기를. 내가 당신께 드리는 시 한 편이 쉼없이 달려온 지난 날들을 추억으로 가슴에 담을 수 있게 되어 높고 푸르른 가을 하늘 보며 활짝 웃음 지을 수 있기를. 내가 당신이 들려주는 말 한마디에 지친 당신의 마음 평안한 쉼 되어 당신 또한 누군가의 마음에 위로와 평안함을 줄 수 있게 되기를.
내가 당신의 눈을 마주보며 짓는 미소에 당신의 눈가에 깊은 주름이 확 펼쳐지고 막혔던 모든 일들이 술술 풀리게 되는 나날 되기를. 팔월을 보내고 새롭게 맞이한 축복의 계절 구월에는 들판에 주렁주렁 열린 곡식과 나무 열매들처럼 당신의 삶에 기적 같은 축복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지기를. 내가 오늘 당신을 위해 드리는 이 기도 속에 당신의 어제가 빛나고 당신의 오늘이 감사가 되고 당신의 내일이 회복되어 들어가나 나가나 좋은 일들만 따라오는 축복의 전령사가 되게 하시기를. 이 시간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축복의 안부를 전합니다. 만물이 결실을 맺는 축복의 계절 구월에는 희망찬 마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시어 좋은 결실 만드시기를. 가정과 일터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구월에는 복이 주렁주렁 집안 곳곳에 매달려 있기를 온 마음을 다하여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네, 정말 그 한 달 동안 아주 따뜻한 햇볕을 받으면서 또 나락이 벼가 예, 쌀이 되기까지 그 어, 과정을 겪는, 그리고 또 구월 달에 또 황금들판을 그 아주 보게 되겠죠. 그 정말 그 황금 벌판 볼 때 정말 기분 좋잖아요. 그 꿈을 네, 또 가지시고 행복하시기를 기호, 또 응원하면서 예, 마지막 곡으로 예, 초롱불 엘레지 하윤정의 노래인데요. 김병래 작사가님의 노래입니다. 예, 저 페북에서도 정말 그 상주 뱀라디오까지도 많은 응원을 주시고 제게 또 격려와 예, 예, 힘을 주시는 그런 김병래 작사님께 감사드리면서 예, 늘 그 건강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예, 마지막 곡 초롱불 엘레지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언제나 불러보는 마음의 동반자, 흩어진 추억길을 다시 또 한 번 옛날처럼 아롱지는 님의 자욱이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언제나 불러보는 마음의 동반자, 정다운 쌀인 문을 다시 또 한 번 그날처럼 물결치는 님의 미소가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세월 흐른 오늘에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 더 그려지네.